안녕하세요. 오늘은 서울시가 추진하는 그 모아주택 사업 있잖아요. 여기에 금융 지원을 좀 더 강화한다는 소식을 가져왔습니다.
아, 네네. 그 모아주택 관련해서요.
네, 서울시랑 그 서울주택도시공사 SH죠. 그리고 하나은행이 이제 손을 잡고 문턱을 좀 낮춘 대출 상품을 만든다는 건데요.
맞습니다.
오늘 저희는 이 계획의 핵심 내용하고 이게 또 구체적으로 어떻게 활용될 수 있을지, 그러니까 자금 문제에 대한 어떤 해법, 그리고 그 활용 방안 중심으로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.
네, 그 부분이 중요하죠.
청취자분들께서 좀 궁금해하실 만한 부분들을 저희가 짚어드릴게요. 자, 한번 자세히 들여다볼까요? 우선 모아주택이나 모아타운 이게 좀 낯선 분들도 계실 수 있을 것 같아요.
네, 그럴 수 있죠.
이게 쉽게 말하면 좀 낡은 저층 주거지들 있잖아요. 여러 곳을 하나로 이렇게 묶어서 좀 더 효율적으로 정비하는 그런 서울시의 소규모 정비 모델이거든요.
맞아요. 소규모로 좀 빠르게 진행하려는 취지죠.
그런데 이런 사업들이 특히 이제 주민들이 주도하는 경우에는 그 초기 자금 마련이 늘 좀 큰 문제였잖아요.
그렇죠. 그게 항상 걸림돌이었죠. 바로 그 자금 조달의 어려움을 좀 정면으로 돌파하려는 시도. 이게 이번 발표의 핵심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
아, 핵심이 그거군요.
네. 서울시하고 SH, 그러니까 서울주택도시공사죠. 그리고 하나은행, 이 세 기관이 공공참여 모아타운 자금 조달 지원을 위한 업무협약, 이걸 맺은 거예요.
업무 협약이요?
네. 이걸 통해서 모아 든든 자금이라고, 이름도 약간 그렇죠.
<laughs> 이름이 재미있네요. 모아 든든 자금.
네. 뭔가 든든할 것 같은 이 새로운 융자 상품을 이제 만들기로 한 거죠.
구체적으로 어떤 내용인가요? 그 든든 자금은?
SH공사가 이제 조합하고 같이 사업을 진행하는 그 공공참여형 모아타운 사업이잖아요.
네네, 공공이 같이 참여하는 형태요?
네. 그런 경우에 전체 사업비의 최대 70%까지 대출을 지원해준다는 게 일단 골자입니다.
와, 70%면 상당히 큰데요?
그렇죠. 근데 여기서 진짜 주목할 부분은 사실 금리거든요.
아, 금리.
네. 기존에 있던 비슷한 소규모 정비 사업들, 뭐 예를 들면 가로주택 정비 사업 이런 거 위한 대출 상품보다도 금리가 최대 0.6%포인트 낮다는 점이에요.
0.6%포인트나요?
네, 이게 그냥 단순하게 지원하겠다 이런 선언이 아니라 이자 부담이라는 아주 현실적인 문제를 딱 겨냥한 구체적인 대책이라고 봐야죠.
0.6%포인트 차이면 사실 사업 규모에 따라서는 이게 금융비용 절감 효과가 상당하겠는데요?
맞습니다. 꽤 크죠.
그리고 그냥 공공지원 확대가 아니라 민간은행이랑 협력해서 이렇게 금리 인하를 이끌어냈다는 것도 좀 흥미롭고요.
그렇죠. 그런 구조를 만들었다는 게 의미가 있죠.
그럼 이 모아든든 자금 언제쯤 실제로 활용할 수 있게 되는 건가요?
상품 출시는 이제 필요한 절차라더니 검토를 거쳐서 2026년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.
2026년. 아, 아직 시간은 좀 있네요.
네, 시간은 좀 남았죠. 근데 중요한 건 이게 그냥 금융지원책만 딱 나오는 게 아니라는 점이에요.
아, 다른 것도 같이 있나요?
네, 서울시가 이미 그 16곳 정도를 공공참여 모아타운 대상지로 선정을 했거든요.
네, 들었어요.
그래서 거기 관리계획 수립하는 것부터 조합 설립까지 행정적으로 아주 밀착해서 지원을 하고 있어요.
아하.
그리고 올해 한 10월 말쯤에는 추가로 대상지를 또 공모할 계획이라고 하고요.
그렇군요.
그러니까 금융이라는 어떤 대책하고 함께 사업지를 발굴하고 행정적으로 지원하는 이런 활용 방안이 동시에 지금 추진되고 있는 거죠.
아, 그렇군요. 그러니까 금융 지원이랑 행정 지원 이 두 개 축이 같이 이게 딱 돌아가는 거네요.
네, 맞습니다. 투트랙으로 가는 거죠.
그럼 이게 실제로 사업에 참여하시거나 아니면 참여를 좀 고민하는 주민들 입장에서는 어떤 의미로 다가올까요? 뭐랄까 어떤 변화를 좀 체감하게 될까요?
서울시 관계자분 말씀을 빌리자면요. 이번 협약하고 이 전용 융자 상품이 사업 추진의 어떤 안정적이고 든든한 기반, 이런 디딤돌 역할을 할 걸로 기대를 하는 거죠.
안정적이고 든든한 기반이요.
네, 참여하시는 주민들 입장에서는 당장 초기 자금 조달 부담이 줄어들고 또 금리가 낮아지니까 사업성도 개선되는 효과를 뭐 직접적으로 체감할 수 있겠죠.
그렇죠. 그게 제일 클 것 같아요.
네, 이게 바로 정책이 현장에서 실제로 활용되는 그런 방식인 거고요. 좀 더 넓게 보면 서울시가 이 모아타운이라는 특정 방식의 도시재생을 좀 활성화시키려고 금융이라는 아주 구체적이고 실질적인 카드를 꺼내 들었다. 이런 전략적인 움직임으로 해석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
그렇군요.
네, 그래서 혹시 청취자분들 중에서 노후 주거지 개선 문제나 도시개발 정책 동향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이런 정책 도구가 어떻게 활용되는지를 좀 눈여겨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
자, 그럼 오늘 이야기 나눈 것들 핵심을 좀 정리해 볼까요?
네, 좋습니다.
서울시가 SH공사 그리고 하나은행이라는 민간은행과 손을 잡고 모아주택 사업의 좀 고질적인 문제였잖아요. 이 자금 조달. 이 벽을 낮추기 위해서 이자율을 낮춘 맞춤형 대출 상품이라는 아주 구체적인 대책을 마련했다는 것.
네, 그게 첫 번째죠.
그리고 이게 단순히 그냥 돈 빌려주는 걸 넘어서 행정적인 지원과 결합해서 사업의 실질적인 추진 동력을 확보하려는 어떤 활용 전략이라는 점, 이게 중요해 보입니다.
네, 정확합니다. 자금 문제 해결을 위한 명확한 해법 그리고 활용 계획을 제시했다는 건 분명히 의미 있는 진전이라고 생각합니다.
네.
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정도 생각해볼 질문이 떠오르는 것 같아요.
어떤 걸까요?
이런 금융 지원 강화가 사업 추진에 아주 중요한 동력이 될 거는 분명한데요. 과연 이것만으로 서울 곳곳에서 추진될 수많은 소규모 정비 사업들의 어떤 궁극적인 성공, 더 나아가서 그 사업의 질적인 측면까지 완벽하게 담보할 수 있을까 하는 점이죠.
아, 그것도 중요한 문제네요. 금융만으로는 안 될 수도 있다.
그렇죠. 금융 지원 외에도 뭐 예를 들면 주민들 간의 원활한 합의를 어떻게 이끌어낼 것인가, 또 일관성 있는 행정 절차는 어떻게 유지할 것인가, 그리고 개발 이후의 관리 문제 같은 것들, 이런 또 다른 퍼즐 조각들이 어떻게 맞춰져야 할지 이것도 우리가 함께 좀 고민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.